이정와대 비서관에 의하여서 이것을 통해서 윤석열을 잡아넣겠다라고 하는 그 공수처법의 실정법은 북한의 보국법과 같은 것이고 나치의 결수탐구 법과 같은 것이며 소련의 k g b 와 같은 그런 법입니다. 저들이 말하는 진무. 그것은 주사파 빨갱이 공산전략인 것이었습니다. 주사파 빨갱이들이 가면을 쓰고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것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난 다음에. 네. 쓰셨습니다.